예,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방송통신대학교 영어영문학과 교수이자 어, 지금 학생부처장으로 있습니다. 아니, 이 학생처가 뭐 하는 곳이야 라는 이제 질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학생처는 여러분들의 입학, 장학, 그 다음에 어, 졸업까지 그 이제 책임을 지는 어떤 그런 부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요, 여러분들께 어, 우리 대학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어, 조금 어, 딱딱하지 않게 이렇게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정장을 입었더니 저도 불편해요. <laughs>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조금 분위기가 더 좋을 수 있도록 이렇게 조금 어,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우리 학교가 오십 년 됐다고 아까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학교는요 천구백칠십이 년에 서울대학교 부설로 개교를 했습니다. 어, 서울대학교 부설로 개교를 했다라는 사실에 대해서는 잘 모르세요. 그러니까 온라인이라는 어떤, 그러니까 원격 교육이라는 것이 이제 서울대학교에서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고등교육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는데, 그것의 부설로서 우리의 어, 이제 한국방송통신대학교가 만들어졌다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조금 남루하죠? 예, 그래서 초반에는 아주 이렇게 좀 미미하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십 년이 지난 후에 보니까요, 저희가 이게 지금 혜화동에 있는 건물이에요. 오십 년 동안 뭐 우리 학교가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이렇게, 어, 조금 삐까번쩍한 그런 건물을 얻었느냐, 뭐 그런 거는 아니고요. 어, 이제 우리 학교가 이제, 이제 어, 여러분들의 평생 교육, 그것도 고등교육을 책임지는 기관으로서 인기가 점점 점점 많아진 거예요. 학생 수가 폭발적으로 이렇게, 어, 이제 늘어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유, 서울대학교 부설로 있는 것보다는 우리나라의 원격 교육, 원격 고등교육을 평생 교육을 책임지는 그런 독립된 기관으로서, 어, 인정을 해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어, 독립된 기관으로 승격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요, 국내 유일의 사 년제 국립원격대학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여러, 뭐 다른 뭐 사이버대학교 뭐 알긴 아시죠? 네, 그런데 거기는 다 사립이고요. 우리는 국립이다. 어, 그만큼 여러분들의 공부를 우리 학교는 국가와 함께 책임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 뭐 지금 전국에, 어, 전국에서 줌으로 지금 접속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뭐 여기 계신 분들이든 아니면 줌에 계신 분들이든 자기가 본인이 살고 있는 곳 근처에 방송통신대학교 있는 거 보셨어요? 어, 목동에도 있고요. 또 어디요? 어, 제주도에도 있고, 또 어디요? 성수동, 맞아요. 그리고 저 인천에도 있고요. 온갖 곳에 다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요, 서울 지역뿐만 아니라 경기, 인천, 대전, 충남, 뭐 강원, 충북, 뭐 모든 지역에 이렇게, 어, 이렇게 있는 그런 국내 유일의 전국권 사 년제 국립대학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뭐 본인 지역 이렇게 말씀 안 드린 거에 대해서 너무 불만은 갖지 마시고요. <laughs> 예, 그리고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 이 아까 처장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아, 속으로 들으면서 아, 이건 저건 스포다. 혹시 스포라는 단어 들어보셨어요?
아, 스포일러라고 해가지고 어떤 영화 같은 거라든지 이제 앞에 나올 것들을 미리 말해가지고 김이 탁 빼게 하는 사람을 이제 스포일러라고 하는데, 아, 처장님께서 스포일러를 하셨어요. <laughs> 그, 아, 예, <laughs> 사과 받아드리겠습니다. 미안하다고 하시는데, 아, 우리 혹시 가성비라고 들어보셨어요? 가성비, 가격 대비 성능이 너무 좋다라는 거예요. 근데 좋다 좋다 너무 좋아가지고 이건 신급이다라고 해서 갓성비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예, 갓성비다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 학교 한 학기 등록금은요 오만 원짜리 여덟 장, 사십만 원보다도 싼 등록금입니다. 근데 아까 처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게 가격이 싸다, 등록금이 싸다 하여 여러분들 뭐 아유 뭐 교육의 질이 낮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혹시 뭐 싼 게 비지떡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이 등록금이 그만큼 저렴하고 합리적인 이유는 여러분들의 공부를 국가가 책임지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어 이제 우리 학교가 만들어진 것이요, 모든 국민들, 즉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모든 국민들이 공부 열의만 있으면 어 어떤 지역이라든지 연령이라든지 아니면 경제적 상황이라든지 이런 거에 구애받지 않고 어 공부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교육계 복지 차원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학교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런 일환으로서 국가가 많이 지원을 해주고요. 여러분들은 최소한의 등록금을 내시고 공부를 하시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등록금이 어, 합리적이고 저렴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뭐 우리 학교를 보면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조금 연령대가 있어 보이죠? 아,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이나 그렇게 연령대가 높지는 않아요. 여기 보시면요, 이십 대 이하도요, 우리 학교 학생이 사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삼십 대가 또 사분의 일, 사십 대가 사분의 일, 그리고 오십 대 이상이 사분의 일이에요. 그런 걸 보면은 아, 전 연령대가 이렇게 함께 공부할 수 있는 학교구나. 내가 아, 너무 늦은 거 아니야? 어, 공부하기 너무 늦은 거 아니야? 라고 느낄 필요도 없고, 또 어떤 학생들은 아, 나는 십 대인데 아니면 이십 대 초반인데 아, 방송통신대학교에서 공부하기에 너무 나이가 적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필요도 없다. 그 왜냐? 우리 학교는 전 연령층을 위한 대학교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아까 등록금이 싸다, 뭐 저렴하다, 아니면은 뭐 합리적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것이 무색할 정도로 저희 장학금 수혜 비율이 어, 수혜 학생 그 수, 장학금 수혜를 받는 그 학생 비율이 어, 사십 퍼센트나 됩니다. 물론 모든 학생이 전액 장학금을 받지는 못해요. 그렇죠? 전액 장학금부터 아주 소소하게 받는 <laughs> 장학금까지 이렇게 받아가시는데, 물론 국가 장학금도 포함된 비율이고요. 그러니까 우리 학교를 다니시는 학생들의 마-, 많은 수가 이렇게 장학금의 혜택을 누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그 등록금 자체도 저렴하지만 장학금도 그만큼 많기 때문에 아, 난 돈이 없어서 조금 꺼려지는데, 아, 조금 난 경제적 상황이 별로라서 내가 이 상황에서 무슨 공부를 해 라는 마음을 가지실 필요가 없이 어, 이렇게 들어오셔서 어, 재밌게 공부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조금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이거예요. 우리 학교가요, 오십 년 동안의 역사를 쌓아오면서 학, 그 이제 학습의 질은 많이 올렸습니다. 옛날에는요, 뭐 라디오로 들었대요. 라디오를 들으면서 공부를 했대요. 그리고 여러분들이요, 과제를 낼 때는요, 우편으로 막 이렇게 보냈대요. 옛날, 어, 옛날 옛적에는. 근데 그게 아니라 지금은요, 인터넷이 발달하고 하다 보니까 학교도 그에 따라 발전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도, 그 다음에 아니면 모바일 기기로 이제 뭐 지하철을 타면서도 아니면 이동을 하면서도 수업을 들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학습의 질을 그만큼 올렸다. 그리고 이제 많은 선생님들께서 교재 개발도 하시고 그 다음에 수업 개발을 이제 게을리하지 않으시면서 학습의 질을 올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우리 학교에 대한 그 안 좋은 소문 또는 안 좋은 뭐 이렇게 이야기라고 한다면 졸업이 어렵다라고 말씀하셨죠? 그 졸업이 어렵긴 해요. 어렵긴 해요. 근데 왜 어려울까라는 생각을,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자녀 아니면 친구들 생각을 해보면 이십 대 때, 학생 때는요, 뭐만 하면 돼요? 그렇죠. 공부만 하면 돼요. 공부만 하면 되니까 그래도 놀 여유가 있고 다른 걸 여유, 다른 걸 해도 어, 공부할 시간이 충분히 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공부만 해요? 아니죠. 뭐 해야 돼요? 그렇죠. 돈 벌기도 해야 되고요. 또 뭐 해야 돼요? 그렇죠. 집안일도 해야 돼요. 맞아요. 제가 출석 수업 가다 보면요, 학생이 이래요. 아, 선생님, 어, 범위 좀 줄여주세요. 그러면 왜요? 그러면 <laughs> 저 김장해야 돼요. 이러신단 말이에요. 맞아요. 먹고 사는 게 중요한데 여러분들 김장도 하셔야 되고 아니면 뭐, 친, 뭐 친구랑 이렇게 이렇게 건강을 위해서 음, 어디 산행도 가셔야 되고 아니면 사, 뭐 또 다른 사, 일이 있으니까 돈도 벌어야 되고 이런단 말이에요. 그런 와중에 공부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자체가 너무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졸업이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그리고 그 이 졸업이 어렵다라고 했었을 때 공부양이 이제 이제 본인이 생각을 했었을 때보다 이렇게 절대적으로 많다라는 건데, 이 졸업이 어렵다라는 게 나쁜 걸까요? 좋은 걸까요? 좋은 거예요? 왜 좋아요? 들어와서 고생만 하는데? <laughs> 맞아요. 근데 아까도, 아까는 졸업이 어렵다라는 게 나쁜 소문이라면서요. 나쁜 이야기라면서요. 근데 어떤 학생들은 또 좋은 거래요. 이게요, 양면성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 어떤 그 전북대학교에 있는 어, 교수님이랑 이렇게 이야기를 할 경우가 있었었는데요. 거기서 대학원 입시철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 학교. 근데 그, 그 영어교육과 학생이, 영어교육과 교수님이셨어요. 근데 이 교수님이 박 선생님 잠깐 이리 와봐요. 뭐 이런 얘기를 하더니 내가 요새 입시철이라서 제가 학생들 이제 어떤 공부를 했나, 이 지원자들 어떤 공부를 해왔나 이렇게 봤는데, 야, 웬만한 그 사 년제 사립, 아니, 사 년제 대학 나온 애들보다 어, 방송통신대학교에서 졸업하고 공부하는 학생들이 좀 더 똑똑한 것 같아. 어, 또 공부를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 그래서 좀 기분이 좋았습니다. 왜 좋았어요? 우리 학교 졸업생들이 그만큼 나가서 인정을 받고 있구나 라는 것에 대해서 기뻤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들어왔는데 다 졸업해요. 그러면은 사회에서 그런, 어, 인정을 받을 수 있겠어요? 아, 못 받죠. 예, 못 받죠. 왜냐하면 들어오는데 다, 들어와서 다 졸업을 하는데, 그만큼 들어와서 공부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졸업을 했다라는 어떤 사회적 인식이 있기 때문에 졸업을 하시면 그만큼 사회에 나가셔서 그 이후에 대우를 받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나 방송통신대학교 졸업했어, 사 년 만에 졸업했어, 아니면 오 년 만에 졸업했어, 졸업했어 라고 하면 뭐라고 하실 거예요? 아유, 대단하네. 지금 이렇게 말 나오잖아요. 대단하네. 공부 열심히 했네. 성실하네. 예, 이런, 어, 그런 평판을 얻게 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졸업을 하시는 분들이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학사 관리를 그래도 엄정히 하고는 있다, 상대적으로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러나, 그러나 학생들이 너무너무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어, 졸업의 어려움을 조금 낮추기는 했습니다. 어, 좀 이게 시대가 원하는 어떤 그런 것들도 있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아까 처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백사십 학점을 취득해야 졸업을 할 수 있었었는데 이제는 백삼십 학점만 취득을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수업 하나당 대략 삼 학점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한 마흔일곱 개 정도의 수업을 들어야 졸업이 가능했었었는데 지금은 한 마흔세 개에서 마흔네 개 정도를 들으면, 어, 졸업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형성평가가 도입이 됐습니다. 이게 뭐냐면 출석 점수 같은 거예요. 음, 옛날에는요, 백 점 만점을 기준으로 해서 모든 것들을 다 과제나 시-, 시험으로 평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죠. 그런데 지금은요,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기만 하면, 강의를 성실히 들으면 이십 점을 드려요. 출석 점수로. 그러니까 평가를 통해서 몇 점을 얻어요? 이제는 팔십 점. 그렇죠? 이십 점은 이제 이십 점은 이제 출석 점수 같은 걸로 수업을 들으면 이십 점을 딸 수 있는 거고, 나머지는 이제 팔십 점은 이제 시험 같은 거라든지 과제물을 통해서 이제 평가를 통해서 이렇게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는, 어, 조금 더 쉬워졌죠. 그리고 조금 졸업 논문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자면요, 이따 말씀을 해주시겠지만 옛날에는 졸업을 하려면 모든 학생들이 다 논문을 써야 됐어요. 그런데 그것들이 많이 폐지가 됐어요. 그래서 몇 개의 학과를 제외하고는, 어, 그렇게 졸업 논문이 폐지가 됐기 때문에 수업만 잘 따라가시면, 어, 자, 어, 졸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물론 졸업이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예전보다는 좀 쉬워진 것 같죠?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졸업, 여러분들이 공부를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생, 어렵다, 졸업은 어렵다. 그러나 생각보다 어렵진 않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요, 어, 저희가 지금 여러분들 줌으로 어, 참석하시는 분들은 잘 모를 텐데요. 여기 현장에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 방송국 어때요? 예, 좋은 것 같죠? 예, 이 방송국을 왜 이렇게 만들었느냐라고 했었을 때 당연히 여러분들에게 양질의 어, 교육 컨텐츠를 드리기 위해서 더 재밌는 방식으로 수업을 해 나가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러한 노력들은 여-, 지금까지 오십 년 동안 쭉 해왔고, 그래서 어느 기관보다도 더 이런 원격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 어, 최적화된 어, 그러한 곳이다, 그런 학교다라는 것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장비들도 계속해서 음, 제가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부터는요, 이제, 어, 학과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뭐 우리 학교에 관, 입학하시는 거 관심 있으시니까 이 자리에 오셨겠죠? 어, 어떤 학과 가고 싶으세요? 경제학과. 네, 또요? 국어국문학과요. 또요? 관광학과요. 제가 영문과인데 영문과 하나도 없네요. 아, 이렇게 눈치들이 없으시네. 예? <laughs> 아, 영문과 제 수업 어렵다고 소문이 났어요. 제 건 듣지 마세요. 음, 영문과 오시더라도 제 건 듣지 마세요. <laughs> 예, 그래서요, 우리 학교는요, 크게 네 개의 단과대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문과학대학, 사회과학대학, 자연과학대학, 교육과학대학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인문과학대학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예를 들어서 국어국문학과, 영어영문학과, 중어중문학과, 프랑스 언어문화학과, 일본학과 이렇게 있습니다. 각 언어에 대한 공부를 하고 그 언어를 사용하는 문화권에 대한 공부도 하고요. 그 문화의 경제, 사회 이런 것들도 공부를 하고, 또 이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제 문학 작품 같은 것들 이렇게 읽는 연습을 하는, 그렇게 해서 외국어에 또는 국어에 언어에 어, 이렇게 익숙해지는 어떤 그러한 학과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요, 사회과학대학인데요. 어, 여러분들 뭐 법학과 뭐 하는지 다 아시죠? 법 공부하는 데고, 행정학과는 뭐 공부하겠어요? 그렇죠. 조직이라든지 인사, 재무, 정책 뭐 이런 것들 행정이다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공부하는 곳이고요. 경제학과 뭐 공부해요? 어, 경제, 그죠? 얼마 전에 우리 학과, 우리 학교 경제학과 출신 졸업생 중에 어, 우리 그 요즘에 좀 폭락한 코인이 있죠. 그 코인의 폭락을 예측한 학생이 있어요. 우리 학교 졸업생 중에. 그래서 이렇게 좀 뉴스에 나오기도 이렇게 했었었는데 어쨌든 대단한 것 같아요. 어, 그러 어쨌든 이 경제와 관련돼서 물론 뭐 코인이나 뭐 주식만 배우는 건 아니에요. 음, 오해는 하지 마시고 어쨌든 이런 경제학과에서도 그런 우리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뭐 이런 것들 공부를 한다라는 걸 알아두시고요.
그다음에 경영, 뭐 기업과 관련된 것들 공부를 하겠죠. 그다음에 무역, 무역학과, 무역에 관한 거 공부를 하고요. 미디어 영상학과 관심 많으신 분들이 있는데요. 뭐 디지털 및 모바일 커뮤니케이션이라든지 영화, 홍보 등 미디어와 관련된 공부들을 하는 과입니다. 그다음에 관광학과 가고 싶으시다고 하셨는데 관광학과 가면 뭐 배울 것 같으신데요? 아, 이거 봐요. 아, 관광학과 가고 싶어요. 그런데 관광학과에서 뭐 가르치는지 몰라. 그래서 옛날에 저 영문과 나왔거든요. 저 영문도 모르고 영문과 간다 이런 말이 있었었는데, 아, 그것처럼 뭐 하는지도 모르고 일단 그 과 가고 싶대요. 그런데 좀 무슨 과가 어떤 걸 가르치는지 이렇게 조금 알아보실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관광학 기초라든지 관광산업, 관광개발, 뭐 관광해설 등 이렇게 다양한 관광과 관련된, 어, 그런 공부를 하는 곳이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회복지학과가 있는데요. 예, 지금 여기 사회복지학과 같은 경우는요, 일 학년으로 신입으로 들어올 수는 없고요. 삼 학년으로 편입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어 선생님 저는 사회복지학과 가고 싶은데요 라고 하시면요, 어 이제 편-, 이제 일, 예를 들어서 삼 학년으로 편입하실 수 있으면 편입을 하시고, 만약에 어, 난 삼 학년으로 편입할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하면요, 일 학년으로 우리 학교 또는 이 학년으로 우리 학교를 들어오셔가지고요, 어, 삼 학년으로 이렇게 어, 다른 과로 일, 이 학년 다른 과로 들어오셨다가 삼 학년을 이렇게 사회복지학과로 이렇게 편입하시는 거를 저희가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다음으로는 자연과학대학인데요. 농학과, 어, 농학에 대한 관심도 많으세요. 예를 들어서, 어, 원예, 축산, 작물, 농촌 경제 뭐 이런 다양한 것들 공부하시는 학과다라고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생활과학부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생활과학부는요, 크게 가정복지상담학과, 그 다음에 식품영양학과, 이, 이 의류 패션학과 이렇게 세 개의 과가 있는데요. 삼 학년으로 편입을 하실 때는 이렇게 각각 과로 들어갈 수가 있는데요. 일 학년으로 이렇게 입학을 하실 때는요, 그냥, 어, 생활과학부로 이렇게 학부로 들어오셔서 삼 학년 때, 삼 학년 때 세부 전공으로 이렇게 편입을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별도의 절차는 필요 없고요. 그냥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컴퓨터과학과, 그 다음에 통계데이터학과, 요즘 들어서 많이 인기가 많은 그런 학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건환경학과, 간호학과 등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교육과학대학 같은 경우는요, 어떤 평생교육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 어, 인간에 대한 교육 전반에 관한 그런 공부를 하는 곳이고요. 청소년교육과는 청소년을 대상으로 이렇게 교육을 어떻게 할지, 그 다음에 유아교육과 같은 경우는 유아를 대상으로 어떻게 또 이렇게 어, 교육을 할지 뭐 이런 것들 어, 공부하는 학과입니다. 이과도 특이사항이 있는데요. 삼 학년으로 편입할 경우에는요, 유치원 정교사 자격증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문화경영학과인데요. 어, 인문, 사회, 자연, 예술, 문화 컨텐츠 등 사회 전반에 있는 어떤 문화와 관련된 것들을 공부하는 어, 그런 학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얼마 생, 어, 생기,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은 학과인데요. 생활체육지도과인데요.
어, 생활체육과 관련된 이론이라든지 그 다음에 실기 과목 등을 이렇게 공부하시는 그런 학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짧게 말씀을 드렸지만 뭐가 뭔지 모르시겠죠? 네, 그런 경우에는요, 우리 여기 보시면 유노 캠퍼스라는 곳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뭐 서, 구, 이제 뭐 인터넷에 서치를 할 수 있는, 검색을 할 수 있는 그 검색창에다가요, 유노 캠퍼스라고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은 여기가 뭐냐면 우리 학교에서 제공하는 모든 수업들을 다 업로드를 시켜놔요. 여기에다 저장을 시켜놔요. 그럼 학생들은 여기에서 저장, 여기에 어, 올라와 있는 강의를 여러분들이 이제 추후에 이제 입학을 하게 되시면 여기서 듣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수업이요, 일 강은 무료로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무료로 일 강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들어가고 싶은 학과에서 제공하는 수업 몇 개들을 이렇게 찝어서 일 강 같은 걸 한번 보세요. 그래서 내가 공부하고 싶은 건지 아닌지 뭐 이런 것들 음, 판단해 보시고 어, 입학을 하시는 것들을 권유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요, 어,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학과, 우리 학교를 이제 졸업하신 선배들이 한 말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요, 통계 데이터 학과를 졸업하고 현재 한국은행 디지털 혁신실 디지털 신기술반 과장으로 계신 분인데요. 이분, 이분도 우리 학교를 이제 졸업을 하셨는데 이 방송대는 제 삶의 새로운 전환점이다. 그리고 발판이 된 고마운 징검다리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우리 학교에서 이런 뭐 통계 데이터와 관련된 전문적인 지식을 얻으셔서 어 이렇게 승승장구하시게 됐다라는 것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떤 한 여성 동문은요, 오십 세 우리 학교 보건환경학과에 어, 입학을 했어요. 일 학년으로. 그런데 이 학생이 어, 산업위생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한 후에 어, 정규직을 취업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십 세 적지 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정규직을 취업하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학생은 어, 방송대 입학 후에 이렇게 십 년도 안 된 사이에 참, 이 자신의 인생이 많이 달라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이거를 예상을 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상상도 못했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 학교에서 뭐 공부를 한다고 하여 여러분들의 인생이 완전히 다 바뀌어요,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공부하고 싶으신 것, 내가 좀 더 배워보고 싶으신 것을 했었을 때 행복감도 느끼시고 또 그걸 통해서 또 새로운 인생을 또 이렇게 설계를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그래서 그런 좋은 기회 어, 이렇게 한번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천이십삼 학년도 어, 입시, 입학 설명회를 하고는 있지만 뭐 요번이 안 된다라고 한다면, 아, 나 좀 아직 고민되는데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올해뿐만 아니라 매 학기, 일, 이 학기 다 저희가 학생들을 모집하고 있으니까요. 천천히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현명한 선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입학 안내는요, 저희 김덕희 팀장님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